자, 지금부터 무슨 특별한 사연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는 늘 뒷전이었습니다. 집에서도 사람들 사이에서도요. 며느리는 말수가 적었지만 눈빛으로 모든 걸 말하는 사람이었고 그 눈빛 앞에서 나는 늘 한 발 물러섰죠. 아들이 중간에서 웃으며 넘기면 그게 다인 줄 알았습니다. 괜히 말 꺼냈다가 분위기 망치면 안 된다고, 시어머니는 원래 그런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하면서요. 사실 그건 인내라기보다는 포기였죠. 집안일은 내가 했고 결정은 늘 남의 몫이었습니다. 냉장고에 뭐가 들어갈지, 명절에 어디를 갈지, 심지어 내가 병원에 가는 날조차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는 내 인생이 아니라 남의 일정표 속에 들어가 있는 기분이 들더군요. 웃기죠. 분명 내가 숨쉬고 있는데 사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주 사소한 일 하나가 나를 멈춰 세웠습니다. 며느리가 던진 말 한마디였죠. 크게 상처가 되는 말은 아니었는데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귀에 오래 남았습니다. 내가 그동안 너무 조용히만 살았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더군요. 시어머니답게 산다는 게 대체 뭔데 왜 그 기준은 늘 나한테만 엄격한 건지 말이죠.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천장을 보면서 처음으로 계산을 해봤죠. 내가 아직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너무 늦은 건 아닐까? 그러다 웃음이 나왔습니다. 평생 남 눈치만 보던 사람이 갑자기 인생 역전을 꿈꾼다니 드라마도 이런 드라마가 없겠더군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웃음이 싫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아주 작은 결심을 했습니다. 거창한 선언도 싸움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이번에는 나부터 챙겨보자고요. 며느리 눈치 보다가 늦춘 병원 예약부터 다시 잡고 서랍 깊숙이 넣어둔 통장도 꺼내봤습니다. 숫자는 많지 않았지만 그걸 보는 순간 묘하게 마음이 든든해졌죠. 인생이란 게 꼭 큰 돈이 있어야 바뀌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작은 행동 하나가 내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거요. 그저 그날은 처음으로 내가 나를 선택한 날이었을 뿐이었죠. 그날 이후로 나는 아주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티가 나게 변한 건 아니었지만 스스로는 분명히 느낄 수 있었죠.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또 무슨 눈치를 봐야 하나가 아니라 오늘은 뭘 하나라도 해볼까를 먼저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 나이에 새 마음을 먹는다는 게 우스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묘합니다. 한번 방향을 틀어보니 그전으로는 돌아가고 싶지가 않더군요. 가장 먼저 한 건 집 밖으로 나가는 일이었습니다. 늘 장 보러 가는 길 말고 조금 돌아서 걸어봤죠. 그동안은 바쁘다는 핑계로 귀찮다는 이유로 지나쳤던 골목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동네 문화센터 안내문을 봤습니다. 글씨는 작았지만 이상하게 눈에 딱 들어오더군요. 중장년 대상 생활 강좌라는 문구를 보고는 내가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마음이 계속 그쪽으로 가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평소처럼 조용히 집안일을 했고 아들은 별말이 없었죠. 예전 같았으면 나도 아무 말 안 하고 넘어갔을 텐데 그날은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이 집 안에서는 여전히 조용한 시어머니일지 몰라도 집 밖에서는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말입니다. 며칠을 망설이다가 결국 문화센터 문을 열었습니다. 접수 창구 앞에 서 있으니 괜히 손에 땀이 나더군요. 나이 적힌 칸을 쓰면서도 잠깐 멈칫했습니다. 이 나이에 뭘 배우겠다고 나왔냐는 말을 들을까 봐서요. 그런데 직원은 아무렇지도 않게 웃으며 안내를 해줬습니다. 그 순간 괜히 마음이 풀려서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별거 아닌데 그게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었습니다. 강좌는 생각보다 재밌었습니다. 나만 어색할 줄 알았는데 다들 비슷한 얼굴이더군요. 집에서는 엄마, 시어머니, 할머니로 불리다가 여기서는 그냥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그게 그렇게 새로울 줄은 몰랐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나는 점점 말이 많아졌고 웃는 횟수도 늘어났습니다. 집에서는 항상 조심하던 말들이 여기서는 자연스럽게 나왔죠. 집에 돌아오니 며느리가 나를 힐끗 보더군요. 평소보다 표정이 밝았던 모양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괜히 그 시선을 의식했겠지만 그날은 이상하게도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속으로 이런 생각까지 들더군요. 사람이 하루쯤 기분 좋아 보이면 뭐 어떠냐고요. 그날 밤 나는 거울을 오래 들여다봤습니다. 얼굴은 그대로였지만 눈빛이 조금 달라 보였습니다. 대단한 변화는 아니었지만 분명히 시작은 된 느낌이었죠. 아직은 아무도 모르지만 이 조용한 시어머니 인생이 슬슬 방향을 바꾸고 있다는 거요. 문화센터에 다니는 날이 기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엔 집에 있는 시간이 길수록 숨이 막혔는데 이제는 나갈 이유가 생기니 발걸음이 가벼워졌죠. 웃긴 건 집에서는 여전히 조용한 시어머니인데 밖에서는 말이 점점 많아졌다는 겁니다. 사람은 자리가 바뀌면 얼굴도 바뀐다는 말을 그제야 실감했습니다. 그러다 강좌에서 작은 제안을 하나 받았습니다. 배운 걸 바탕으로 동네 행사에 참여해보자는 이야기였죠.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늘 뒤에 서 있던 사람이었지 앞에 나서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집안 행사에서도 늘 설거지 담당이었지 마이크를 잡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그날은 바로 고개를 젓지 못하겠더군요. 집에 와서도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무심하게 내 스케줄을 물었고 나는 처음으로 내 일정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별말은 없었지만 그 짧은 순간이 내겐 꽤 컸습니다. 내 시간을 내가 정해서 말한 게 처음이었으니까요. 결국 나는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무대라고 하기엔 소박한 자리였지만 내 인생에서는 꽤 큰 한 걸음이었죠. 준비하면서도 계속 웃음이 나왔습니다. 시어머니가 인생 후반전에 이런 긴장을 느끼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긴장도 됐지만 이상하게 도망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행사 당일 사람들 앞에 서자 다리가 잠깐 후들거렸습니다. 그런데 막상 입을 열고 나니 생각보다 말이 잘 나왔습니다. 집에서는 삼켜왔던 이야기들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왔죠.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웃어주기도 했습니다. 그 순간 나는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아, 나도 누군가에게는 듣고 싶은 사람이 될 수 있구나 하고요. 집에 돌아오는 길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아들이었습니다. 어디냐고 묻길래 행사 다녀오는 길이라고 했더니 잠깐 말을 멈추더군요. 그리고 한마디를 했습니다. 재밌었겠네. 그 짧은 말이 왜 그렇게 오래 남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날 밤 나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잠깐의 외출이 아니라 돌아오지 않을 변화라는 걸요. 이제 이 집에서도 이 동네에서도 나는 예전처럼만 살지 않을 겁니다. 그날 이후로 동네에서 나를 보는 시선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특별히 소문이 난 것도 아닌데 사람이라는 게 참 신기하죠. 한 번 앞에 섰던 사람은 다시 예전처럼 보이지 않는 모양입니다. 시장에서 마주친 이웃이 먼저 말을 걸었고 문화센터에서는 다음 행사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오갔습니다. 나는 여전히 같은 옷을 입고 같은 길을 걸었는데 세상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조금 달라진 느낌이었습니다. 집안에서는 그 변화가 더 또렷했습니다. 며느리는 여전히 조용했지만 예전처럼 나를 없는 사람 취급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들은 나를 볼 때마다 무슨 일 있었냐고 묻기 시작했고 그 질문이 싫지 않았습니다. 웃긴 건 내가 변하니까 굳이 싸울 일도 줄어들더군요. 맞서지 않았는데도 중심이 생기니 괜히 흔들리지 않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화센터에서 제안을 하나 더 받았습니다. 강좌 보조를 맡아보지 않겠느냐는 이야기였죠. 정식 일은 아니었지만 소정의 활동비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살짝 빨라졌습니다. 돈 때문이라기보다는 내가 누군가에게 필요하다는 느낌 때문이었죠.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지만 정작 나라는 사람 자체로 필요하다는 말은 처음 듣는 기분이었습니다. 집에 와서 통장을 다시 꺼내봤습니다. 예전엔 잔액을 볼 때마다 한숨부터 나왔는데 그날은 이상하게 숫자가 또렷해 보였습니다. 많지는 않았지만 거기에 앞으로 더해질 뭔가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인생 역전이라고 하면 다들 큰 돈부터 떠올리겠지만 내겐 이 작은 변화가 이미 충분히 컸습니다. 며느리에게 처음으로 말을 했습니다. 나 요즘 문화센터에서 일 도와준다고요. 눈이 잠깐 커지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반대도 무시도 없었습니다. 그 반응이 오히려 나를 더 담담하게 만들더군요. 인정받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졌다는 증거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깊게 잠들었습니다. 걱정 대신 기대가 머릿속을 채우고 있었거든요. 아직 대단한 성공은 아니었지만 분명한 건 하나였습니다. 나는 더 이상 인생이 흘러가기만을 기다리는 시어머니가 아니라는 사실이었죠. 활동비가 들어온 날 나는 한참 동안 통장을 들여다봤습니다. 액수는 크지 않았는데도 이상하게 마음이 꽉 찼죠. 평생 누군가의 월급에 얹혀 살았던 사람이 아니라 내 이름으로 들어온 돈이라는 사실이 그렇게 묘하게 든든할 줄은 몰랐습니다.
웃긴 건 그날 반찬이 유난히 맛있게 느껴졌다는 겁니다. 같은 재료인데도 기분 따라 간이 달라지더군요. 며느리는 내가 달라졌다는 걸 분명히 느끼는 눈치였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사소한 말에도 표정이 굳었을 텐데 요즘은 먼저 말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나도 괜히 더 부드럽게 대하게 되더군요. 사람 사이란 게 힘겨루기가 아니라 균형이라는 걸 이 나이에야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문화센터 일은 생각보다 바빴습니다. 수강생들 일정 챙기고 문의받고 이것저것 정리하다 보면 하루가 금방 갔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피곤하기보다는 살아있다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누군가 나를 기다리고 내가 있어야 일이 굴러간다는 사실이 이렇게 사람을 들뜨게 만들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다 뜻밖의 제안이 또 하나 들어왔습니다. 근처 다른 센터에서도 나를 써보고 싶다는 이야기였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속으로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이게 바로 인생 후반전 보너스 같은 거구나 하고요. 젊을 때는 몰랐던 기회가 나이가 들고 나서야 슬그머니 찾아오는 경우도 있더군요. 집에 돌아와 아들에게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들은 잠시 놀란 얼굴을 하더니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 바쁘네. 그 말이 왜 그렇게 뿌듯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누군가의 짐이 아니라 바쁜 사람으로 보인다는 게 참 오랜만이었거든요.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인생 역전이라는 게 꼭 신분이 바뀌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보는 눈이 바뀌는 거구나 하고요. 시어머니라는 이름 앞에 붙어있던 조용한이라는 말이 이제는 서서히 지워지고 있었습니다. 바빠졌다는 말이 어느 순간부터 일상이 됐습니다. 아침에 나갈 준비를 하면서 시계를 보는 내가 낯설었죠. 예전엔 시간이 나를 끌고 갔다면 이제는 내가 시간을 앞서 걷는 기분이었습니다. 집안에서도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며느리는 더 이상 조심스러운 침묵으로 나를 대하지 않았고 아들은 집에 들어올 때 내 스케줄을 먼저 물었습니다. 내가 변하니 가족도 자연스럽게 방향을 맞추는 것 같더군요. 그러던 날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자기 고민을 들어줄 수 있겠냐고요. 순간 웃음이 나올 뻔했습니다. 한때는 나를 부담스러워하던 사람이 이제는 내 말을 듣고 싶어 하다니 인생이란 참 묘합니다.
우리는 오래 이야기했고 처음으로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아니라 사람 대 사람으로 앉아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집안 공기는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문화센터 일은 점점 자리를 잡았습니다. 새로 오는 사람들에게 내가 먼저 말을 건네고 처음이라 떨리는 표정을 보면 괜히 예전에 내가 떠올라 더 잘 챙기게 되더군요. 누군가의 인생 초입을 조금 덜 무섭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에 책임감도 생겼습니다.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그때 계속 조용히만 살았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겠구나 하고요. 인생 역전이라는 말이 거창하게 들릴 수 있지만 내 기준에서는 이미 충분했습니다. 나를 무시하던 시선이 사라졌고 무엇보다 내가 나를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으니까요. 이제 나는 더 이상 참고 버티는 시어머니가 아닙니다. 늦게 시작했지만 분명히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후반전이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예전처럼 고개 숙인 채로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변화가 쌓이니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시험 같은 게 찾아오더군요. 어느 날 며느리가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자기가 잠시 자리를 비워야 할 일이 생겼는데 집안일을 전부 나한테 맡겨도 괜찮겠냐는 말이었죠. 예전 같았으면 당연하다는 듯 받아들였을 텐데 그날은 잠깐 망설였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도 일정이 있어서 전부는 어렵다고요. 말하고 나서 심장이 두근거렸지만 이상하게 후회는 없었습니다. 며느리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짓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반응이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더군요. 세상은 내가 변했다고 소리쳐야 바뀌는 게 아니라 내가 조용히 기준을 세울 때 달라진다는 걸 그제야 알았습니다. 그날 이후 집안에서 내 시간은 자연스럽게 존중받기 시작했습니다. 문화센터에서도 일이 커졌습니다. 새로운 프로그램을 함께 기획해보자는 제안이 나왔고 나는 처음으로 의견을 내는 사람이 됐습니다. 예전에 나라면 절대 하지 않았을 말들이 입 밖으로 술술 나왔죠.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걸 보며 속으로 웃었습니다. 시어머니 인생 후반전이 이렇게 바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날 집에 돌아와 혼자 차를 마시며 생각했습니다. 인생 역전이라는 말이 이제는 조금 실감 난다고요. 돈이 갑자기 많아진 것도 대단한 자리에 오른 것도 아니지만 나는 분명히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뒤가 아니라 내 자리에서요. 요즘 나는 가끔 예전의 나를 떠올립니다. 늘 참고, 늘 미루고, 늘 조용히 웃기만 하던 시절 말이죠. 신기하게도 그 모습이 이제는 아주 먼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같은 집에 살고 같은 거울을 보는데도 마음의 자세가 달라지니 전혀 다른 인생을 사는 기분이 들더군요. 사람 인생이란 게 이렇게 안에서부터 바뀌는 거구나 싶었습니다. 문화센터에서 함께 일하던 사람들이 어느 날 작은 자리를 마련해줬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다면서요. 나는 괜히 손사래를 쳤지만 속으로는 많이 울컥했습니다. 평생 가족 밥상만 챙기던 사람이 누군가에게는 고마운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다는 사실이 생각보다 크게 다가왔거든요. 그날 집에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괜히 더 가벼웠습니다. 집에서는 또 하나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나에게 의견을 묻기 시작한 겁니다. 집안 문제부터 작은 결정까지 예전엔 형식적으로 묻고 지나가던 질문들이 이제는 진짜 질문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굳이 나서서 가르치려 하지 않았고 대신 내 생각을 담담히 말했습니다. 그게 오히려 관계를 더 편하게 만들더군요. 어느 밤 아들이 술기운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엄마 요즘 멋있어. 그 한마디에 괜히 웃음이 났습니다. 멋이라는 단어가 내 인생에 다시 등장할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 말은 칭찬이라기보다 내가 제대로 살고 있다는 확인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이제 압니다. 인생 역전이라는 게 남들 앞에서 증명하는 일이 아니라는 걸요. 나 스스로에게 고개를 들 수 있게 되는 것, 그게 진짜 시작이라는 걸 말입니다. 요즘 드러나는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이 좋아졌습니다. 밤이 되면 괜히 조용히 앉아 그날 있었던 일을 하나씩 떠올려 보게 되더군요. 예전에는 생각을 하면 후회부터 나왔는데 이제는 이상하게도 만족이 먼저 나옵니다. 오늘도 잘 살았다는 느낌이 이렇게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 줄은 몰랐습니다. 문화센터 일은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에게 내가 먼저 다가가 말을 걸고 괜히 긴장한 얼굴을 보면 농담도 건넵니다. 나도 한때는 여기 문턱에서 망설이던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인지 그 사람들도 금방 마음을 엽니다. 그럴 때마다 속으로 웃습니다. 시어머니 인생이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되고 있다는 사실이 조금은 뿌듯하거든요. 집에서는 또 하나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어느 날 조심스럽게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정확히 뭐가 고마운지는 말하지 않았지만 나는 알 것 같았습니다. 예전처럼 조용히 버티는 사람이 아니라 서로 숨 쉴 공간을 만들어주는 사람이 된 거려. 그 한마디가 괜히 오래 마음에 남았습니다. 나는 이제 누군가의 기대에 맞춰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날카롭게 각을 세운 것도 아니죠. 다만 내 기준을 분명히 세웠을 뿐입니다. 그 기준이 생기니 관계도, 일도, 마음도 자연스럽게 정리되더군요. 인생이 이렇게 단순해질 수도 있다는 걸 이 나이에 배웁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변화의 끝을 어디까지 가져갈지, 내가 스스로에게 어떤 결말을 허락할지 말입니다. 인생 후반전의 마지막 장면이 슬슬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요즘 아침에 눈을 뜨면 숨부터 고르게 쉽니다. 서둘러야 할 이유도 눈치 볼 대상도 이제는 많지 않거든요. 하루를 어떻게 채울지는 이미 내 손에 들어와 있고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마음이 단단해집니다. 인생 후반전이 이렇게 안정적일 수 있다는 걸 예전에 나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문화센터에서는 정식으로 자리를 맡아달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큰 직함도 화려한 조건도 아니었지만 나는 흔쾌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는 알거든요. 나를 증명하기 위해 더 큰 걸 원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요. 지금의 나는 이미 충분히 서 있고 그 자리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도요. 집에서는 더 이상 갈등이라는 단어가 어울리지 않게 됐습니다. 며느리와는 서로의 영역을 존중하게 됐고 아들은 나를 하나의 어른으로 대합니다. 시어머니라는 이름 앞에 붙어있던 불편한 수식어들이 하나둘 떨어져 나간 느낌이었죠. 관계는 억지로 바꾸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바로 세웠을 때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걸 이 나이에 배웁니다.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내 인생을 보고 역전이냐고 묻는다면 나는 고개를 끄덕일 수 있을까 하고요. 대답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또 아니오도 아닌 대신 이렇게 말하고 싶어졌습니다. 이제는 내 인생을 내가 운전하고 있다고요. 목적지가 어디든 핸들은 내 손에 있다고요. 나는 더 이상 조용히 밀려난 시어머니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누군가를 이긴 사람도 아니죠. 그저 늦게나마 나를 되찾은 사람일 뿐입니다. 이 인생 후반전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계속 내 편으로 살아갈 겁니다. 그걸로 충분합니다.